진짜 심각하네요. 지금 계속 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 승 일 무 삼 패예요. 아니, 처음 안 두다가 오래간만에 둔 어제는 이기고 오늘은 왜 계속 지는 거죠? 저 이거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상대가 또 저기를 두네요. 어, 그래가지고 정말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예, 뭐 당황스럽단 말밖에 할 수가 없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와, 어, 상대방 일단 비숍 투, 뭐 연속 무브, 투 터치는 안 좋아요, 체스에서. 야, 이건 일단 득점을 올리긴 했는데 과연 득점이 십 득점이냐 이십 득점이냐 이런 것도 중요하죠. 센터 폰을 미느냐, 아유, 계속 지니까 소극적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제가. 야, 이거 어떡합니까, 진짜. 이러면은 안 되는데, 그쵸, 여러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참 마음 아프지만 엄연한 현실이니까 현실을 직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음. 일단 제가 이 킹 사이드 공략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그거를 잘 몰라요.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래서 침착하게 어떻게 하느냐. 어? 저거 왜 저렇게 오는 거죠 또? 저런 거 한번 이제 상대방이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안 흔들릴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계속 지니까 그런 거예요, 결국. 요쪽 폰을 한번 이제 여기 비숍이 있으니까 요쪽 폰을 공격하고 싶거든요, 제가. 음, 그럼 어떻게 하느냐. 요 공격하는 기술들이 다 있는데 제가 기억나는 게 없네요. 그럼 기억나는 게 뭐죠, 도대체? 음, 여기 나이, 아, 이 비숍이 있으니까 여기는 안 되고, 일단 폰 한번 움직여 보고요. 아니면 그냥 전속 진격이 좋았나? 어! 아이고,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예, 무섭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러분? 먹고 먹고, 아니 잠깐, 뒤로 빼는 게 백이 좋겠죠, 아무래도. 백, 예, 백이 좋습니다. 백. 일단 한번 백을 하는 척 해주면서 페이크가 들어가야 되는데 페이크가 들어갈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면 승부, 예, 정면 이 폰을 움직여서 상대방의 이 폰 라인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라인. 아유, 말 막 하니까 정신이 없네요. 왜? 계속 체스를 지금까지 졌거든요. 그러니까 정신이 없습니다. 아, 저기를 뒀어? 근데 이거는 실수죠. 날라갑니다. 나이트. 나이트가 한번 날랐고 날아올라 한 다음에 잡으면, 예, 요거를 잡아야 됩니다. 어? 그렇게도 나요. 그렇다고 지금. 아, 저거 쟤는 눈치가 너무 빠르네요. 제가 이 폰을 빨리 따려고 하니까, 아, 이거는 정말 예상하기 어려운, 예, nice, very nice play 인 것 같네요. 상대편에. 아, 이거는 제가 진짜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오. 일단 요거는 근데 나이트가 지금 걸렸어요. 저기 무너지, 요게 이제 움직이면은 상대방도 되게 안 좋아지는 게 있기 때문에 함부로 못 가고요.
이제 저의 전성시대입니다. 강남바둑의 전성시대. 어디로 내가 공격을 할 거냐 이건데, 음, 일단 얘는 여기 여기밖에 못, 거의 왔다 갔다 하지 못하거든요. 그러면은 이 친구를 이제 나이트로 이렇게 공격을 해야 되는데, 요 자리, 요 자리 두 군데죠. 여기 여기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여기 가려면 힘든 것 같고, 여기로 가야 되는데 이게 말하면서 하려니까 겁나게 힘드네요, 여러분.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 지금 하는 게 제가 불가능에 도전을 하는 것 같았어요, 이거. 예. 그런데 한 번 더, 아, 이거를 한 번 더 해야 되나요? 어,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시간도 없고 상대방은 시간을 안 써. 내가 항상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시간을 제가 많이 쓴다 이거 같아요. 어? 이거는 움직이겠다 이건가? 완전히 중앙 장악을 하겠다. 예, 그거죠. 이거는 상대방이 근데 폰 진영이 좀 제가 봤을 때 무너졌어요. 이건 별로 안 좋아. 내가 보기, 적어도 제가 보기엔, 내가 보기엔 별로 안 좋아. 어디까지나 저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저만의 상상인 거죠. 이걸 하면 이렇게 하고, 여기를 가면은 이거를 하고, 아, 여기를 가면 뜨지 못해서 이걸 하고, 먹으면은 피하고, 그래서 무너뜨릴 수가 있어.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달려가보겠습니다. 예, 교환하고. 일단 상대가 저보다 레이팅이 낮아요. 이거는 제가 자신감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게임이다 이거죠. 아, 근데 교환을 안 합니까? 아, 교환을 안 해, 안 해주는 건가요, 지금? 상대가 잘 둬요. 어쨌든 이 체스를. 뛰어난 플레이어인 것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일단 잡고 교환하고요. 여긴데 상대편이 이걸 할, 할 리가 있나? 하고 들어오는 거, 예, 꽉꽉 막아두겠습니다. 일단 다 못 들어오게. 이렇게 되면, 아, 이렇게 쫓아버리나요? 이런 친구였어? 이런 친구면은 약간 곤란한데? 약간 곤란합니다. 이게 폰 라인이 지금 이거 돼 있기 때문에 이거라 자-, 계속 제가 이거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제가 잘 알거든요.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왜냐? 제가 어디 둬야 될지 모르니까. 사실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 라, 이 체스에서는 나이트보단 비숍이 필요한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교환을 해야죠. 교환하고 퀸이 잡을 때 제가 한번 슬쩍 요 하얀색 칸으로 가야 됩니다. 하얀색 칸으로. 일단 가서 지키겠습니다.
이 친구가 한 번에 못 들어가니까, 아, 근데 이, 하, 저것도 저기 요칸의 그거니까, 요칸이라면 어딘지 모르시죠? 아, 저, 저 혼잣말 하니까 진짜 힘드네요. 혼잣말 하니까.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저 폰이, 폰들이 되게 약한데, 폰. 예, 폰이 상당히 약한, 약해 보이는데요. 일단, 날아올라 한번 하고요. 일단 저는 뚫리지가 않아요. 상대방은, 오, 그렇게, 그렇게 하겠다. 이건가요? 저쪽을 막습니까? 정말 대단한 선수네요. 일단, 피할 수밖에 없죠. 피할 수밖에 없어. 여기, 여기. 그러니까 상대가 내려와야 돼요. 그럼 전 들어갈 겁니다. 어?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죠? 지금 대각으로 체크를 하면 어떻게 된 거죠? 대각으로 체크하면은 이거 걸리는 것 같은데 한 방에 체크메이트 나오나? 날아가면 맞고요. 날아가면 어떻게 되죠? 되죠? 또 룩으로 막아야 되는데 이거를 제가 따내면 여기서 한 방에 끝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왔습니다. 왔어요. 일단 이런 걸 이중 타격이라고 합니다. 나이트로 이중 타격을 할 때는 아, 일곱 번째네요. 여섯 번째, 지금 일곱 번째. 와, 삼 승 일 무 삼 패입니다. 현재까지. 쉽지가 않네요. 기회를 잘 포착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초보자의 체스에서는 한 방에 끝난다. 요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백랭크 체크메이트 정말 잘 봐두셔야 합니다.